지금 시청자분들이 아주 분노에 차 있습니다. 바로 간밤에 황교안, 박성재 영장을 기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안을 어떻게 보실지 이재일 변호사 연결해서 이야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일 변호사님 나와 계시죠? 네, 이재일 변호사님. 아이고, 끊어졌군요. 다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기다리시다 끊으셨네. 예. <laughs> 자, 이재일 변호사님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찰 이슈와 관련해서. 네, 이재일 변호사님.
싸움입니다.
다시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일이 없는데. <laughs> 이재일 변호사님.
예. 예.
아이고, 네, 제가 끊어졌습니다.
무슨. 아, 저는 제가,
예. 예. 자, 변호사님, 그 간밤에 황교안, 박성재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예. 대부분 기자님도 그렇고, 영장 발부를 많이 예측을 했고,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 증거인멸 우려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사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특히 그 박성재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내란 특검에서 상당히 수사를 지난번 기각 이후에 그 증거 확보를 위해서 많이 이제 노력을 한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박성재 전 장관 그리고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그 계속 체포 불응을 하다가 그래서 이제 내란 선전 가담한 혐의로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두 분 모두 발부가 될 것이다라는 예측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실제로 제가 어제 그 검찰 쪽에 레이더를 돌려보니까 아, 이건 안 나올 수가 없다.
예.
아, 이렇게들 다들 예측을 했는데 허위 기각이 됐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어젯밤에 그 박성재 전 장관 기각됐다는 거 그 풀한 거 이제 확인해보고 또 이제 일어나 보니까 황교안 전 총리도 <laughs> 이제 기각이 되니까 아 이거 참 이거 뭔가 지금 이게 이 국민들이 보는 것과 달리 좀 진행된 게 아닌가.
네. 예. 네.
이런 내란 사건은 그냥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예, 전 국민들이 이제 여러 가지 피해를 본 사건이고 심각성이 있는데 지금 이제 영장 기각된 사유들이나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일단 좀 너무 이제 일반 사건처럼 이렇게 보는 게 아닌가.
예. 네.
지금 박성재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히 법무부 장관이잖아요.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예.
내란의 허브 역할을 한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당시 저 1차 영장 청구 기각 때에는 이제 위법성 인식 논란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말은 없어요.
네.
그 표현은 없는데 다만 이제 여전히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에 사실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도 이 영장 판사의 좌표 찍기를 한다거나 충분히 이제 좀 구속이 필요할 만한 이러한 내용으로도 보였는데 그분도 이제 기각이 되니까 국민들이 오늘 아침에 좀 많이 좀 상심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
상심도 하시고요. 지금 상심을 넘어서서 분노를 표하고 있고, 사법부 한번 해보자는 거냐, 이런 분위기가 압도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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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당연히 발부될 줄 알고 했다가 예, 예.
자, 그래서 말이죠. 예, 변호사님, 저는 이제 법률가도 아니고 법에 대해서 문외한이지만은 뭐 정치적으로 이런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예.
결국 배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저는 박성재가 내란의 진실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으로서 조희대가 내란 때 어떤 역할을 했는지도 알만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박성재를 집어넣는 순간 어라 희대영? 어? 어떻게 세상이 이래? 이러면서 이제 <laughs> 말하자면은 조희대의 가담 사실도 이야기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중앙지법 그 영장전담 판사 다 조희대 장학생들 아닙니까? 어? 수원의 삼형제를 포함해서 이번에 뭐 물론 박성재 영장 기각한 사람은 다른 판사입니다만은 수원 삼형제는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조희대가 자기 보신을 위해서 이렇게 영장 기각을 시킨 것은 아닌지 황교안은 잘 모르겠어요.
예, 남세진 부장판사. 예.
황교안은 너무나 명확해서 이 봐줄 여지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 지경인데 일단 박성재의 가장 포인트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박성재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증거인멸이라거나 여러 가지 사유들이 좀 부각이 되고 있었는데 추가로 이렇게 내란 특검에서 확보된 증거들에 대해서 법원에서 이렇게 판단을 한 걸 보면
네. 네. 네.
좀 납득은 잘 안 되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박성재 전 장관은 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 황교안 전 총리가 한 명이 된다면 누가 될 것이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황교안 전 총리가 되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박성재 전 장관이 될 거라고 한 사람도 있었는데 제가 볼 때는 박성재 전 장관 같은 경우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이제 그 당시 구치소 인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지시하고 한 부분들에 대해서 왜냐하면 이 지금 내란 관련해서는 아까 제가 일반 사건하고 좀 달리 보고 하는 부분들이 좀 어폐가 있다고 말씀드린 취지가 뭐냐면 지금 이거 고의 부분에 대한 거란 말이에요.
아, 음. 그렇죠.
위법성 인식이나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일반 사건처럼 이렇게 따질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일사불란하게 그 12.3 비상계엄 이후로 움직였던 그 객관적 행동, 객관적 사실들을 보면 충분히 그런 거나 고의나 그런 위법성 인식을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이런 상태에서는.
그럼요.
근데 지금 거기서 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 들어가면 그 피의자들이 자기가 이제 많이 이제 그
예. 네. 예.
많이 그런 재판부에게 수그린다고 해야 되나? 재판부에서 이제 영장을 기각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진술들을 해요.
네.
근데 그런 진술들을 받아들임에 있어가지고 저게 지금 사실일까 아닐까 여부가 비상계엄 당시에 움직였던 여러 가지 일련의 사정들을 보면 저게 거짓말일 수 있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그 사람 생각을 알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이러한 여러 가지 뭐 객관적 사실들을 통해서 판단을 하는 건데 거기에 있어서 너무 그것을 그냥 좀 사건을 만만하게 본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이렇게 좀 가볍게 보고 그런 것들을 일반 사건처럼 위법성 인식이나 고의 같은 부분에서 피의자의 소명을 좀 받아준 게 아닌가.
음.
그리고 그것은 상당히 좀 심각하다. 왜냐하면 내란 사건이라는 게 지금 전 국민들이 이제 지켜봐서 피해를 본 사건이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 사건처럼 이렇게 판단한 부분들은, 왜냐하면 저는 혐의 다툼 여지 부분이 중요한데 여기서 혐의 다툼 여지가 있다고 본다는 게 저는 좀 제가 볼 때는 좀 부당해 보여요.
네. 그럼요. 네.
지금 사실 내란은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내란 선전이나 이런 내용들은 이런 것들은 사실 얼마든지 내용을 기소해서 유죄 판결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데 거기서 그 내란 선전이나 그게 구속이냐 아니냐 여부를 떠나서 이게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보이는 것은, 아니 그렇게 치면은 사실은 뭐 지금 그 비상계엄 자체가 아까도 조희대 대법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 이게 불법이 아닐 수 있다 이런 판단을 법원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음.
이건 상당히 좀 놀랍고 여기서 헌법 질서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혐의 다, 물론 구속이 다른 사유, 예를 들어서 뭐 주거가 이제 총리나 장관을 했으니까 주거가 뚜렷한다거나 도망할 염려가 없다거나 이런 내용들은 차이 모르겠는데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해버리면 국민들로서는 아 진짜 법원이 이 사건을 심각하게 안 본다 내지는 불안감 이런 것들이 충분히 제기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럼요. 음. 네. 예. 음. 음.
그런 점이 상당히 문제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지금 박성재는 내란 이후에 구치소에, 교도소에, 교정시설에 이제 붙잡아 넣을 사람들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을지 이거를 따져보도록 지시한 것이 드러났는데, 아니, 이거에 대해서
네. 아니, 이런 게 그러니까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를 해야지 지금 혐의 다툼의 여지가 없다고 볼 건지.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상하면 이게 행정부에서 이상하면 김건희를 의심하고 사법부에서 이상하면 조희대를 의심하면 된다. 이 얘기가 맞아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면 아까도 지금 AI 뉴스 잘 하신 것처럼 김건희 보석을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결정을 할 텐데 이런 데 있어가지고 좀 판단이 어떻게 될지 좀 불안감 같은 게 많이 생길 수 있죠.
네. 네. 아니, 그리고 이제 이재일 변호사님 보시기에도 김건희가 보석으로 풀려날 수도 있을 것이다. 이 사법부의 기류를 보자면은 이렇게 지금 우려하시는 거예요?
그냥 일반 사건처럼 사건을 본다면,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6개월 동안에 이제 구속이 되니까요, 사전 구속이.
네. 예.
근데 가까울 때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증인들이 많고 사건이 길어져서 6개월 내에 그 판결을 할 수 없다 하면 원칙적으로는 보석으로 나오는 상태죠. 그러니까 추가 기소라든가 여러 것들 통해 가지고 그걸 이제 6개월 더 하고 그렇게 하는데 지금 이런 사건이면 이 정도 사건이면 저는 법원에서 이 보석 여부도 좀 그러니까 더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야, 참.
제가 보면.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보석해 줄 수도 있다, 김건희. 예.
그러니까 일반 사건처럼 본다면 변론을 하고, 그러니까 변호인단이 이제 만약 준비를 하고 한다면은 사건을 계속 그 일반 사건처럼 그러니까 시간을 끌고 재판을 하고 계속하면서 6개월 내에 판결 못 내린다 이런 인상을 딱 심어주면 법원에서 원칙적으로 보석을 내주거든요.
네. 네. 예. 네.
물론 이제 거기서 이제 전자장치 부착을 한다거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어쨌거나
아니, 어쨌든 뭐 전자장치를 뭐 부착하든지 뭐 휴대폰을 압수한다든지, 아, 그거 딱 떠나서 풀어준다는 것 자체가 큰 문제 아닙니까?
아니 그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금 박성재 전 장관, 황교안 전 총리가 이렇게 둘 다 이렇게 기각된 걸 보니까 야 이게 지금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저희 변호사들 이런 단톡방에서도 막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예.
그 지귀연 부장판사 판결이 언제쯤 나고 이진관 부장판사 판결이 언제쯤 나고 이제 그 변론 종결이나 이런 것들을 보통 변호사들이 보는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모르겠어요.
네. 네.
어떻게 지금 상태에서는 예전에 내란 전담 재판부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그게 지금 추석 전부터 얘기가 있다가 그냥 추진은 더 안 되고 이렇게 한 건데 지금 보면은 내란이란 사건의 특수성 이런 것들을 좀 일반 사건처럼 하면 변호인단이 물론 피고인이 변호인단이 있으니까요.
아이고야, 세상에. 네. 네.
피고인이나 피의자들이 변호인단을 통해 가지고 잘 막 변론하고 소명하고 하다 보면은 이게 국민들이 보는 만큼 사건이 무겁게 이렇게 결론이 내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같은 게 충분히 생길 수 있죠.
예.
아무튼 오늘 저는 두 분 다 이렇게 기각된 걸 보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네. 법률가도 예상하지 못했던 판단. 네. 상황이 심각하다는 이야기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희대가 빨리 대법원장을 그만두고 내란 사건에 얼마나 관여됐는지 수사를 받아야 한다. 이게 정의라는 사실을 이 아침에 또 확인하게 됩니다. 변호사님, 요즘 하여튼 검찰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항소 포기를 한 것을 두고 지금 검사들 내부에서 뭐 하여튼 시끄러워요.
예.
근데 보니까 지금 오늘 퇴임한다는 노만석 씨, 이 사람 뭐 검찰총장 대행이고, 이 사람에게 항소 포기하라고 말하자면은 지침을 준 사람이 이진수 법무부 장관인데, 이 사람도 검사 출신이고, 아니면 대학 졸업하고 가진 유일한 직업이 검사예요. 그 사람하고. 그리고 항소 포기했다고 막 화를 내면서 그만둔 정진우 중앙지검장도 검사 패밀리고, 이 세 명이 사실 이 사건의 진원지란 말이죠. 이 셋이 짜고 쳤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저는. 어? 야, 이렇게 해서 저 항소 포기로 해가지고 결론은 자기들이 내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상소 포기시키고 이 모든 정치적 뒷감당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우자. 그렇게 해서 여론을 한번 반전시켜보자. 이 꿍꿍이를 가졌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제가 너무 과도한가요?
이게 예전에 비슷한 인상을 준 사건이 있었는데 이재명 당대표 시절에 그 체포동의안 1차, 2차 표결이 있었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1차 표결 당시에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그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부결이 되니까 한동훈이 미소를 지었다.
예. 예.
그리고 question mark도 쭉 뜨면서 이런 기사들이 좀 나왔죠. 오히려 한동훈 입장에서 이게 부결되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았다.
그래요. 네.
그리고 나중에
아니, 한동훈이가 저 체포시켜달라고 체포동의안을 낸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나중에 가결이 됐을 때, 2차 때 가결이 됐을 때는 오히려 좀 심각해졌다. 응?
네.
웃음기가 사라진 듯한 이제 그런 기사들이나 이제 유튜브들이 많이 나왔죠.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체포동의안이 표결이 돼가지고 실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가면 당연히 기각이 될 것이다.
네. 예. 예.
내용이 이제 혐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게 보는 경우가
그렇죠. 혐의도 없고 다 이제 뭐 혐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도 조작된 거고 하니. 예.
그렇죠. 워낙 그리고 좀 이제 뜬구름 잡는 식의 얘기가 많았는데 그것들 부득불하겠다고 영장 청구를 이제 국회의원회까지 했는데 당대표회까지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 이제 나왔던 게 차라리 이게 부결이 돼서 재판으로 안 가면 영장실질 안 가는 게 오히려 한동훈이 바라는 것이다.
네. 네. 네.
그런 게 아니냐라는 의구심이 많이 제시가 됐었죠.
아, 그래요. 맞아요.
지금도 저는 그런 것 같다고 봐요. 지금 검사의 항소 포기가 <clears throat> 예전에 저도 사건을 했습니다만 저도 피고인이 일부 무죄가 나왔는데 검사가 항소를 안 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예. 예. 네네네.
저희만 항소를 하고.
무죄하면 무조건 항소하는 걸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처럼 일부 무죄.
검찰은. 네. 일부 무죄.
그래서 일부 <clears throat> 무죄가 나왔었는데 제가 그 사건을 기억하는 게 그 피고인들 중에 한 명이 명계남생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명계남생 제가 그때 뵙고 있었는데 그 사건이 김건희에 대한 여러 가지 공직선거법 위반 그런 거였거든요. 22년 대선 당시에.
네.
그래서 여러 이제 사람들이 근데 명생님은 그때 잠깐 이제 광주에서 그 연단에 올라서 마이크 한번 잡으신 건데 명생님은 이제 저 댁에서 오시기도 불편하고 하니까 바로바로 끝내시고 나머지 이제 학생들이나 제가 맡은 피고인들은 좀 무죄 다툼을 했어요.
네.
근데 일부 무죄 나온 피고인이 있었는데 검사가 항소를 안 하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저도 아무튼 일부 무죄나 그런 선고유예가 나오거나 이런 사건들에서 검사들이 항소를 안 하는 경우 많이 있는데 유독 이 사건에 대해서는 그리고 이렇게 뭐 집단적으로 이제 검사들이 이제 반발할 만큼 물론 이제 일부 제외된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점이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
예.
왜냐하면 지금 1심에서 지금 검찰 주장대로면 자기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이제 무죄가 나온 부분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거기에 대해서 책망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재명 당대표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그러니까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돼서 구속영장이 기각된 상황처럼 자기들이 잘못해가지고 제일 제1야당뿐만 아니라 제1당이란 말이에요.
네. 음. 네.
제1당 대표회까지 그렇게 정치적인 수사를 한 것에 대해서 반성을 해야 되는 건데 이번 사건도 마찬가지로 1심에서 그렇게 무죄, 일부 무죄 나온 부분이 있다면 자기들이 그 수사를 잘못하고 이제 공소유지를 잘못한 부분에 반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반성보다는 이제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고 아예 이렇게 덮어버려가지고 자기들이 진 부분을 오히려 항소 포기로 인해 가지고 자기들이 오히려 목소리를 크게 내는 뭐 이런 <laughs> 모순된 모습을 보이는 거죠.
네. 예. 아, 그러니까 이 자식들이 이제 항소 포기를 한 것은 실상은 이제 자기들이 그동안 했던 무리한 수사가 또 규명되는 것이 싫으니까 항소 포기를 한 것인데, 그냥 항소 포기하기에는 너무 겸연쩍고 또 아울러 자기들의 그 조작 수사를 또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걸로 해가지고 이 국면을 이제 말하자면은
아니, 충분히 예전에 했던 방식대로 정치 검사들이 그렇게 하는 방식대로 충분히 그래 보이고, 왜냐하면 이게 이 정도로 반발을 하고 이 정도로 꼭 해야 되는 상태면 일부 검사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검사가 항소장 내면 돼요.
네. 네.
검사 항소장 내면 돼. 이게 뭐 징계를 각오하고 하는데 징계를 각오하고 떠나서 검사가 자신이 독립적으로 판단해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그게 맞다고 생각했으면 항소장을 제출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저는 오히려 항소장을 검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날짜, 마지막 날짜, 마지막 시간까지 하고 항소장을 안 낸 것도 이것도 사람들이 같이 논의를 해가지고 한 게 아닌가 그런 의구심도 들어요. 지금 항소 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의구심을 던지는 것처럼 그 개별 일선 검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일선 검사들도 아무도 항소장을 내지 않을 정도로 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종의 논의가 있지 않았을까 그런 의구심도 충분히 드는 거죠.
네.
반대편에서도.
이야, 정말 아니, 이런 개새끼들이 또 있습니까? 변호사님? 정말?
제가 요즘 보다 보면 이제 한동훈 장관이 완전 이 부분, 전 장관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막 이제 워딩을 한단 말이에요.
예. 그 난리를 지금 피우고 있어요. 난리를. 어?
근데 한동훈 전 장관은 아까 이제 목사님 말씀처럼 이 사람도 검사만 했지 변호사를 한 사람은 아니에요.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민사소송 같은 걸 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예.
왜냐하면 한동훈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자신이 경험하지 않거나 기록을 보지 않거나 그러면 보통 이제 법조인들이 이제 많이 논의를 생략하는데, 근데 이걸 보면 민사소송에 대한 얘기는 틀린 부분들이 많아요.
예.
지금 적어도 그 생활 법률이랄까? 그 정도 민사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제 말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여러 다른 이제 변호사님들이나 이제 비판을 하는데 지금 그 민사소송으로 이걸 피해를 회복하고 하는 게 훨씬 그 좋은 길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잘 준비를 하고 기존에 여러 가지 이런 류의 사건들에 있어가지고도 라임이나 옵티머스나 대부분 사건들이 민사소송으로 해서 손해배상을 피해자들이 받았어요.
예. 음. 음. 예.
피해자들은 결국엔 이 돈을 이제 피해를 회복하는 거잖아요.
음. 네.
사실은 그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정치인이 누가 나오고 뭐 누가 연결되고 한 부분들은 사실 그 피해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건 없어요.
음. 음.
그 실질적으로 민사 소송을 통해 가지고 받고 그리고 행정처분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지금 물론 나중에 하다 보면 그 금융권 관계자들도 이제 행정소송으로 취소소송을 해서 인용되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민사나 행정적으로 해가지고 피해 회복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근데 지금 한동훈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민주당 측 인사들이 여러 가지 반박을 하니까 이게 그 대장동 판결을 보면 그 굉장히 한 700페이지 되는데 여기서 이제 민사사건으로 이제 회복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니까 이렇게 한다라는 내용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반대로 뭐냐면 검찰이 항소 포기하고 이 사건이 빨리 종결 지어져 가지고 하면은 변론길이 더 잘 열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이제부터라도. 그리고 이렇게 민사소송으로 하는 부분들이 변호인단이 소송 수행을 잘 못할 것이다 여러 의견들도 있고 하지만 오히려 저는 잘할 수도 있다고 보는 게 기록 검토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형사사건보다는 민사사건이 훨씬 좋거든요.
네. 음.
형사사건은 기록 검토가 여러 가지 금지 조항도 있고 법원의 그 허가도 받아야 되고 하는 것도 있지만 민사소송은 원고 피고 양쪽에서 다 이제 기록하고 그럼 전자기록으로 보통 보니까 형사사건보다 가독성도 좋죠. 열람 등사하려고 몇 달 끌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서 사해행위 취소소송이나 민사 그 손해배상 청구소송을 하면 이렇게 해서 받으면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음.
돈이 묶여있는 부분도 상당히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사해행위 취소송을 통해서 더 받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민사소송으로 하는 부분이 지금까지 그 검사들이 그 하는 검사들이 계속 정치인들 연결시키고 막 하다 보니까 제대로 안 됐던 거죠.
음.
근데 그 다들 보면 이런 류의 그 예를 들어서 남욱 변호사나 유동규 씨나 뭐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불평을 토론하는 게 뭐냐면 자신의 사건이 사실은 경제 사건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경제나 이런 부분들의 횡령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검토를 안 하고 다들 정치인 얘기만 보통 물어본다고 해요.
음. 네. 음. 네.
일주일 조사를 하면 하루 정도 빼고는 전부 다 정치인만 얘기한다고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에 대해서 불리하게 진술하라 뭐 이거지요, 뭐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렇죠. 그렇게 시간을 끌고 사건을 이제 어렵게 만들고 틀어놓으면은 그 피해자들이 정작 배상받을 때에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음.
피해자들이 배상받을 수 있도록 지금 일단 그 돈 문제에 있어가지고 빨리 피해자가 회복되는데 그 검사들이 보통 특수검사들이 잘하는 부분이 여기서 누구 하나 좌표를 찍어가지고 정치인들 표적 수사를 해서 이 사람 때문에 이게 모든 일이 벌어진 것처럼 그렇게 짜맞추기 수사를 많이 하죠.
음.
그런 게 문제입니다.
음.
그런 게. 그래서 여기에서 검찰이 아니더라도 일단 민사소송에서 여러 가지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나 이제 소송을 하고 있고 여러 사회행위 소송도 진행되고 있는데 이렇게 통해가지고 지금부터라도 하면 됩니다.
예. 음.
그리고 항소 포기를 함으로써 일단 확정된 사건들이 있으니까 적어도 그러니까 물론 피고인들은 그 사건도 항소를 하긴 했죠.
네.
근데 이렇게 정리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부터라도 이제 민사소송이 제대로 진행될 거 아니에요.
음.
지금 성남시에서도 지금까지 성남시장도 괜히 워딩을 하지만 지금까지 조용히 있다가 지금 와서는 이제 뭐 이제 그 누구누구들 이제 고발하고 이제 하는데 지금부터라도 빨리 민사소송 해가지고 진행 계속 해가지고 피해 회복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정치인들 이런 거 말고 중요한 건 피해자들에게 피해 회복을 해주는 거죠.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 하여튼 우리 변호사님, 오늘 아주 충격적인 얘기를 들려주셨고, 이 검찰개혁 플러스 사법개혁 한 세트로 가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난관이 또 우리 앞에 놓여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더 많은 지혜와 조언의 말씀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재일 변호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